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삶의 깊은 비밀, 그리고 우리 내면의 영원한 진리를 탐구하려 합니다. 그것은 바로 무생법인입니다. 이 단어는 불교의 가르침에서 왔지만 그 의미는 우리의 삶 전체를 관통하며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마치 거센 파도 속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등대와 같이 우리 내면의 불멸성을 깨닫는 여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무생법인, 이 낯선 단어는 태어남이 없고 멸함도 없다는 뜻을 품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심오하고 놀라운 진리입니까? 우리는 흔히 나라는 존재가 이 세상에 태어나 성장하고 늙어가며 결국 죽음을 맞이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무생법인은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이 실은 덧없는 변화일 뿐이며 우리의 본질적인 나는 변함없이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마치 물이 얼음으로 변하고 다시 증기로 변해도 물이라는 본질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철학적인 개념 혹은 종교적인 믿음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무생법인은 우리 삶의 고통을 극복하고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얻기 위한 강력한 도구입니다. 우리가 겪는 슬픔, 좌절, 불안, 그리고 두려움은 모두 나라는 존재가 끊임없이 변화하고 소멸될 수 있다는 생각에서 비롯됩니다. 나는 실패했어. 나는 늙어갈 거야 결국. 나는 사라질 거야 와 같은 생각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때로는 절망에 빠뜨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무생법인의 관점에서 보면 이러한 감정들은 마치 스쳐 지나가는 구름과 같아서 우리의 본질적인 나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이러한 무생법인의 깊은 뜻을 더욱 명확하게 이해하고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한 구절의 명언이 있습니다. 바로 모든 것은 변한다. 그러나 변하지 않는 진실이 있다. 입니다. 이 명언은 세상의 모든 것이 끊임없이 변화하며 심지어 우리 자신조차도 예외가 아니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시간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새로운 경험을 하고 새로운 감정을 느끼며 새로운 모습으로 변해갑니다. 그러나 이 모든 변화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진실, 즉 나라는 존재의 불변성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무생법인의 가르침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자신의 감정에 너무 휩쓸리지 않도록 연습하는 것입니다. 슬픔, 분노, 좌절, 불안과 같은 감정들은 우리 삶의 일부이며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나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치 거센 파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등대처럼 자신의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감정에 압도당하지 않고 감정을 관찰하는 연습을 통해 우리는 더욱 침착하고 현명하게 삶의 어려움에 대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삶은 끊임없이 변화하며 우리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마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변화를 두려워하기보다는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마치 강물이 끊임없이 흐르면서 새로운 지형을 만들어내듯 변화는 우리를 더욱 강하고 지혜롭게 만들어줍니다. 새로운 도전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고 더욱 발전할 수 있습니다. 변화는 우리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문과 같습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본질적인 나를 발견하고 그 가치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외부의 평가, 성공, 실패에 휩쓸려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잊어버립니다. 하지만 무생법인은 우리 내면의 불변하는 가치를 발견하고 그것을 굳건히 지켜나갈 것을 요구합니다. 마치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별처럼 자신의 내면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그 가치를 세상에 드러내야 합니다. 자신의 가치를 알고 스스로를 존중할 때 우리는 더욱 자신감 넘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무생법인은 우리에게 영원한 자유를 선사합니다. 나라는 존재가 태어나고 멸하는 유한한 존재가 아니라 영원불멸의 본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죽음의 공포, 실패의 좌절, 그리고 세상의 모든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마치 넓은 하늘을 자유롭게 나는 새처럼 어떤 제약에도 얽매이지 않고 진정한 자유를 만끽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무생법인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나는 무엇인가? 나의 본질은 무엇인가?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와 같은 질문에 대한 답을 찾도록 이끌어줍니다. 무생법인은 우리에게 진정한 나를 발견하고 세상의 변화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마치 영원히 꺼지지 않는 등불처럼 우리 삶의 어둠 속에서 길을 밝혀주는 지혜입니다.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무생법인의 진리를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여러분의 삶에서 변하지 않는 진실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잠시 멈춰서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세요. 그리고 무생법인의 가르침을 통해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삶의 변화 속에서 변하지 않는 여러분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그 가치를 세상에 펼쳐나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